이 사람들은 그들의 관점에서 이 오병이어를 보면 왕입니다. 여러 사람들의 관점이 지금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아니 이 사람 말고 도대체 누가 필요하겠는가? 맞지 않습니까? 최고의 정치인이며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 사람을 왕으로 모시자 했습니다. 근데 예수님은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. 피신하시며 다른 복음서에 기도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은 그들의 열광하는 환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들의 뜻에 좌지우지되지 않으셨던 것은 이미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오 장 삼십사 절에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. 오 장 사십일 절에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. 왜요? 왜 지금 왕이 되기를 거부하십니까? 예수는 왕이 맞는데 아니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지지해주면 당신의 뜻을 얼마나 쉽게 펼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예수님은 도망가 버리십니다. 기도하러 산으로 가버리십니다. 왜요?